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슛!
아,
아, 골대 위로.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스위스 볼을 되찾습니다. 과연 슈팅! 골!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스위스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뒷공간으로 헤딩!
아우!
골입니다. 연속 골입니다. 머리로 정확히 꽂아 넣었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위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스위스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올렸죠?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역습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골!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환상적인 골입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스위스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조금은 소극적인 플레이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스루 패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카, 자카, 전방으로 길게 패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빠집니다.
아, 옵사이드인가요?
스위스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찍어 차준 공.
스위스로서는 상대방의 공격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를 살려서 효과적인 공격으로 연결해야겠죠.
측면으로 주위를 살핍니다. 공간으로 패스. 자, 헤더!
에,
전방으로 길게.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스위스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오, 좋아요.
코너킥 주어집니다.
과연 슈팅! 아쉽게 이 기회를 놓칩니다.
거리가 있더라도 기회가 열리면 때려야죠.
슛! 코너킥입니다. 또 한 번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루즈볼입니다. 스루 패스. 기회입니다. 끊었습니다. 뒷공간으로 찬스가 옵니다.
오!
슈팅! 골키퍼의 선방! 일촉즉발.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스위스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슛! 스위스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슈팅! 골! 이제 스코어는 두 점 차입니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수비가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평소라면 저런 위험 지역을 열어주지 않거든요. 열린 공간에서 확실하게 골을 만들어내는 득점력이 빛난 순간이었어요.
아직까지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자, 카운터 시도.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뒷공간으로. 자, 기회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스루 패스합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받을 수 있을까요?
슛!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스위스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끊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옵사이드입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스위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던지기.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스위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옵사이드인가요?
끊어냅니다. 띄워서 패스. 이번에도 옵사이드.
뒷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만 번번이 옵사이드에 걸리네요.
스루 패스. 낮게 줍니다. 아, 호흡이 맞질 않았네요. 찔러줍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스위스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로드리게스 어디로 보낼까요?
찔러주는데요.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안쪽에 있죠?
로드리게스 길게 찔러줍니다. 슈팅! 골포스트 강타! 골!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세컨 볼을 미리 예측하는 센스가 만들어낸 골이죠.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서 차분하게 플레이했네요.
스위스 세 골 앞섭니다. 끊어냅니다. 스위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바로 볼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서 달아날 수 있을까요? 로드리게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